어, 저희가 사 회, 어제까지 해서 오 회의 공연, 이번 더 로얄 콘서트를 통해서 굉장히 많은 걸 깨달았어요. 특히 이 로얄이라는 단어의 의미에 대해서, 그리고 그 가치에 대해서 저희가 새롭게 깨달았잖아요.
네, 맞아요.
정말 대구 콘서트 이후로 저희가 이 앵콜 콘서트를 준비하면서 아 진짜 이 로얄이 뭐냐?
네.
로얄이 뭐예요, 민규 씨?
그 로얄이라 하면은 그냥 그 조민규 자체?
그렇죠. 저희 포레스텔라 이퀄 조민규 이퀄
예, 그쵸. 그냥 고급스럽다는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딱 보면 알아요.
네.
아, 고급스럽게 생겼구나. 넌 정말, 넌 정말 그 오똑한 콧날, 앵두 같은 입술, 아주 멤버들을 잘 모았다.
지금 뒤에 클로즈업 됐어요.
우리 고구, 고귀한 우리 멤버들 잘 모았다, 민규야. 그냥 그 자체예요.
네, 이 맞아요.
예.
저희가 처음에 어, 십이월에 로열 콘서트 처음 했었죠.
예. 로얄 콘서트 시작했어요.
그때 잘못 해석한 버전이 이 버전이었습니다.
그렇죠.
<laughs> 예.
<laughs> 이 버전에서 자 대구로 갔을 때 이제 두인 형 저희가 어떻게 깨달았죠?
예, 오류가 있었어요. 네.
어, 뭐가 됐든, 어, 민규랑 반대로 하면 되겠구나.
<laughs> 남들이 yes할 때.
반대로 생각하면 되겠구나 라는 걸 깨달았어요.
예, 그쵸, 그쵸.
<laughs> 아니, 장난이고, 어, 저희가 이제 배려, 그리고 뭔가 어떤 진정성, 어, 그리고 겸손함, 이런 것들이 바로 로얄이 아닐까 생각을 했어요.
예. 음. 음.
뭔가 고귀하다고 해서 자신을 뭐 뽐내거나 자랑하거나 이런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럴수록 더 겸손하고 자신을 낮출 줄 아는 것이 진정한 로얄이 아닌가
어.
음,
생각했습니다.
어.
그런 것 같습니다.
네.
민규 씨 동의하시나요?
저는 겸손합니다. 민규야, 그 코를 낮추고 <laughs> 입술을 조금 더 다물고 입을 다물고 어, 결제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도록 노력하자. 예, 그렇습니다.
네, 그럼 우림 씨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저는 뭔가 좀 다른 의미로는 굉장히 그 본질에서 오는 그 정말 맛있는 음식 같은 경우 있잖아요. 어, 뭐 프리미엄, 어, 프리미엄 뭐 무슨 어, 소고기, 뭐 프리미엄 뭐 재료 이런 것처럼 뭔가 프리미엄 포레스텔라, 뭔가 이런 이 본질 안에서 오는 정말 진정성 있는 그 무언가, 그런 것이 또 로얄의 한 의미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 어. 네. 음.
맞아요. 그래서 저희가 많은 시간 끝에 드디어 앵콜에서 답을 얻었어요. 어, 저희는 로열하지 않아요.
네. 아.
그렇죠.
저희가 돌아보니 저희가 스스로 우리를 보면 정말 가볍잖아요, 저희는.
그쵸. 그쵸.
<laughs> 아, 맞아요.
지금 장난으로 이렇게 얘기한 거고, 그죠?
어, 이게 로얄이라는 콘서트의 의미를 어떻게 마무리를 지을까 싶었는데 결국은 어, 이렇게 귀하신 분들, 브이아이피 분들을 모시고 저희가 이 프리미엄 무대를 선보여드려야 된다라는 생각으로 이 로열 콘서트의 앵콜 마지막을 좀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막 무슨 꽁트 같은 것도 많고 했었는데 아, 안 되더라고요.
엄청 많았죠.
저희, 저희 로열함으로는 와, 씨알도 안 먹혀서
네.
네.
예, 저희가 뭔가 조금 정적, 정적일 수 있지만 그래도 포장은 좀 예쁘게 해서 오늘 오신 분들께 선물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네. 맞습니다. 어, 아까 현우 씨가 잠깐 얘기했지만 저희가 로열 박물관이라는 컨셉으로 어, 포레스텔라의 한 작품 작품들을 들려드리고 어, 그에 대한 뭐 재미있는 이야기나 해설들을 어, 해석들을 좀 전달해드리는 그런 컨셉을 했었어요. 어, 이제 오늘 정말 마지막 공연인 만큼 정말 노래 하나하나 그리고 멘트 하나하나 정말 최선을 다해서 어, 오늘 정말 최고의 공연이 될 수 있도록, 진정한 로얄한 공연이 될 수 있도록 저희가 정말 열심히 노래를 잘 불러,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그러면 본격적인 관람에 앞서서 박물관 내 관람 안전수칙에 대해서 우림 씨가 한 번 더 설명해 주시죠.
맞습니다. 요즘 또 코로나 상황이 굉장히 안 좋아졌기 때문에 아, 여러분 또 한 번 말씀드리지만 한 번 더 네, 안전수칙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말 쓰고 계신 마스크는 어, 공연이 끝날 때까지 꼭 착용 부탁드리고요. 어, 정말 박수를 아니, 함성을 대신해서 어, 우리와 같은 박수 부탁드리고 정말 자리 이동 삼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렇다면 The Royal in Seoul ENCORE 지금부터 시작합니다.